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 정확한 타점을 잡으려면 두 가지 법칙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재료 분석, 두 번째 차트 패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상승한 종목을 바탕으로 종목 선정하는 방법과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우리가 종목을 선정하고 차트 분석을 할 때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를 꼭 활용하셔야 됩니다. 여기 상승률 상위 종목들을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재료에 따라 S급, A급, B급으로 분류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디모아라는 종목부터 보면서 제가 구체적인 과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디모아라는 종목은 오늘 상한가 마감했습니다만 시가총액이 385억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시가총액 500억 미만인 종목은 우리가 종목 선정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원칙에 의해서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리튬포옵스 역시도 시가총액은 832억이지만 관리 종목입니다. 관리 환기 종목은 마찬가지로 매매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에 도달했다 하더라도 이런 종목은 재료 분석, 차트 분석을 하지 않고 그냥 패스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아이비전웍스 같은 경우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500억 미만이기 때문에 똑같은 기준과 원칙을 적용해서 패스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4x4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정치 테마주도 아니고 시가총액도 1900억이고 우리가 매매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재료 분석입니다. 재료 분석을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HTS에 있는 뉴스 기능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터넷 검색을 하셔도 좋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일단 4x4는 퓨리오사 AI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뉴스가 두 개가 나왔는데 일단 퓨리오사 AI 같은 경우에 몸값을 1조 정도 인정을 받았다라는 뉴스가 나왔고요. 오늘 새롭게 나온 이슈는 추론 가속기 레니게이드가 LG 엑사원에 도입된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상한가 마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 재료 분석을 할 때 정확히 추론 가속기 레니게이드가 무엇인지 엑사원이 무엇인지 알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키워드입니다. 지금 보시면 레니게이드라는 것을 LG에 도입을 했는데 뭔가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세계 최초로 무언가 도입했다든지 아니면 국내 최초로 도입했다든지 아니면 엑사원에 도입을 함으로써 글로벌 기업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든지 그런 이슈가 없기 때문에 기존에 강했던 퓨리오사 AI 관련된 재료와 오늘 새로운 재료가 붙으면서 상한가 마감했다라는 것을 1차적으로 알 수 있고요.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신선한 재료는 아닙니다. 시장 참여자들로 하여금 거래 대금이 터질 만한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단기간 접근 가능한 A급 재료로 분류하고 단기 투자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결론을 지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관점에서 차트 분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상승 이후에 주가가 눌리고 나서 다시 반등했습니다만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살짝 반등하고 다시 빠졌습니다. 그리고 121선을 기준으로 새로운 이슈가 나오면서 상한가 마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차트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상승 1파의 길이가 굉장히 길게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기존의 A급 재료의 구조를 보면 상승 1파가 적당히 나오고 나서 눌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4x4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조를 만들지 않고 이런 구조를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1파 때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가는지 그걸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4x4 4월 23일 차트 보시면 거래대금이 많이 실리면서 유성형 캔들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캔들과 거래대금만 해석해 봤을 때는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주가가 빠지고 나서 다시 상승하는 그 과정을 봤을 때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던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받아내면서 다시 재매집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만약 이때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갔더라면 121선 기준으로 상한가가 나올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고 세력들은 아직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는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은 우리가 역배열 매매법을 활용해서 시가 매매나 종가 매매, 단기 스윙 관점에서 짧게 치고 빠지는 매매 전략을 수립하시면 됩니다. 제가 비슷한 패턴 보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이라는 종목인데요. 차트 보시면 상승 1파가 길게 나오고 나서 주가가 눌렸습니다. 그리고 살짝 반등하고 나서 다시 빠집니다. 반등하고 나서 빠지고 61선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상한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가 이 전체적인 패턴을 보자면 방금 우리가 살펴본 4x4와 비슷한 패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전략을 크게 두 가지로 세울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시가 갭이 낮게 뜰 때 시가 매매 관점에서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가 갭이 높게 뜰 때 다음날 캔들과 거래대금을 확인하고 나서 기준봉의 종가 라인을 유지하는 팽이형 캔들이나 도지형 캔들, 망치형 캔들이 나온다면 양음양 패턴을 활용해서 종가 매매 관점으로도 들어갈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4x4 다시 돌아와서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방금 살펴본 유라클과 패턴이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61선을 돌파하는 구간 시가갭이 낮게 뜬다면 시가 매매 관점에서 짧게 치고 빠질 수 있고요. 만약 61선을 돌파하는데 시가갭이 높게 뜬다면 이 61선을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나서 종가 매매나 단기 스윙 관점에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형지글로벌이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392억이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차트 분석하실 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바로 패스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국일제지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시가총액이 8185억이고요. 관리 종목, 환기 종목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재료 분석을 통해서 재료가 괜찮다면 단기 투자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재료 보시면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상장 유지 결정에 따라 주권 매매 거래 정지 해제됐다라는 이슈가 있고요. 국일제지의 최대 주주는 자발적 의무보유 예수를 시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물량을 던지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국일제지 재료를 분석해 봤을 때 시장 참여자들의 인기를 끌만한 재료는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섹터는 엔터, 필러, 자사주 소각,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입니다. 반면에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섹터의 대장주가 아니라 그냥 개별적인 이슈로 상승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B급 재료에 맞춰서 단타 scalping 관점에서 접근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관점에 맞춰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점상이 나왔습니다. 점상이 나왔을 때는 제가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가 바닥 구간일 때는 상승 1파 구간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가 고가권이라면 우리가 접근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 차트를 넓게 보자면 점상이 바닥 구간에서 나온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시가갭이 낮게 뜬다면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제가 비슷한 패턴 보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크라우드웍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차트 보시면 바닥 구간에서 점상이 나온 다음에 상승 1파 구간이 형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면 더 명확하게 바닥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일제지도 마찬가지로 크라우드웍스 패턴 참고해서 점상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상승 1파 구간에서 단타 scalping 관점으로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다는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일제지와 크라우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커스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S급 재료로 분류해 놨는데요. 신규 자사주 즉시 소각해야 된다라는 더 세진 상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그리고 메커스 개별적인 이슈로 115억 규모의 자기 주식 소각을 결정했기 때문에 오늘 대장주로 상한가 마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 나온 재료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심층적인 재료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기존의 재료와 다르게 새로운 재료가 나온 것입니다. 기존의 재료는 자사주를 매입하고 나서 1년 내에 소각해야 된다는 것이었는데 이제 그것을 넘어서 더 세진 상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매입하고 나서 유예 없이 바로 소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모멘텀에 더해서 메커스는 실제로 오늘 115억 규모의 자기주식 소각을 결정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자사주 소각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관점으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상승 파동이 쭉 나오고 나서 주가가 눌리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일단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분봉을 먼저 분석해야 되는데 분봉은 크게 세 가지 패턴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는 패턴이고요. 두 번째는 닫고 나서 풀고 바로 닫는 패턴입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패턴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3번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닫고 풀고 닫고 풀고를 반복하는 패턴인데 우리가 시초가 매매, 단타 매매 관점에서 짧게 치고 빠지려면 3번일 때는 불가능하고 1번, 2번일 때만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메커스 같은 경우에는 1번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초가 매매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우리가 일봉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타점만 잡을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일단 일봉 차트 보시면 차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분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상승 파동 이후에 주가가 눌리고 나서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U자 형태로 전고점을 돌파시키죠. 대표적인 세력 패턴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U자 형태로 돌파한 구간을 자세히 분석해 보자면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도지로 물량 덜어내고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도지로 또 물량을 덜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눌릴 때 매집 캔들 한 번 더 만들면서 상승 1파 구간에 담았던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다시 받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재료가 나왔을 때 상한가를 만들어내죠. 이 전체적인 과정을 세력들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이 패턴을 바탕으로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은 S급 재료이기 때문에 시초가, 종가 매매, 단기, 중장기 스윙이 모두 가능합니다. 만약 시가 갭이 낮게 뜬다면 우리가 공격적으로 비중 베팅이 가능한 자리이고요. 시가 갭이 높게 뜬다면 분봉 V자 패턴을 이용하면 됩니다. 분봉 V자 패턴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시가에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 1파 구간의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질 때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물량을 모아가다가 주가가 반등할 때 여기서 매도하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눌림매매 관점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가 갭이 낮게 뜰 때와 높게 뜰 때를 구분하고 정확한 패턴을 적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을 시초가 매매 이외에도 단기 중장기 스윙 관점에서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타점 잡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일단 우리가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구간은 단기 박스권의 지지라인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상승 1파 구간에서 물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5일선과 11일선 단기 이평선 수렴 구간을 2차 분할 매수 지점으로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 21선 단기 추세 구간을 3차 매수 지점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 매매와 중장기 스윙이 모두 가능한 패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휴메딕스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보톡스와 필러 등 미용기기 관련 종목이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개별적인 이슈로 봤을 때는 글로벌 수출 확대 기대감이 반영됐기 때문에 오늘 대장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등급을 나눠야 되는데 보톡스와 필러와 같은 미용기기 관련주들은 최근에 너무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외국인 기관 투자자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S급 재료로 분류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 재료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고 매물대를 소화한 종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52주 신고가, 매물대, 소화라는 개념이죠. 52주 신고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새롭게 고가를 경신했다라는 뜻이고요. 매물대를 소화했다라는 것은 지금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도 지금 들고 있다면 수익이죠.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도 지금 들고 있다면 수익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매수했어도 지금 수익인 상황을 매물대를 소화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고 매물대를 소화한 상황 속에서 S급 재료라면 우리가 어떻게 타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보시면 거래대금을 좀 집중적으로 분석해 봐야 되는데요. 앞에 선침의 물량들이 있는 상황 속에서 오늘 거래대금이 1,500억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이 말인즉슨 여기 있는 물량들을 세력들이 받아내면서 주가를 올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종가를 기준으로 바로 주가를 올리거나 아니면 살짝 누르고 나서 다시 주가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종가를 기준으로 우리가 한 번에 많은 물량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하면 여기서 200, 주가가 조금 빠지면 200, 그리고 5일선을 기준으로 200, 11선을 기준으로 200 이렇게 안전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모아가다가 주가가 반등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매도하는 단기 스윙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패턴 역시도 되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세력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부방에선 제가 매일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